반갑습니다. 시인이 살아가는 상황은 어떻습니까? 첫째는 경건한 자, 충실한 자가 줄어들고 있다고 일 절에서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두 번째는 팔 절을 보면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비열함이 높임받고 악인들이 날뛰는 그런 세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일 절에서 경건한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충실한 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팔 절에서 비열함은 흔들린다라는 뜻입니다. 비열함은 무가치, 쓸모없는 것을 뜻합니다. 무가치하고 별로 쓸모없는 것들이 더 중요하게 되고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종합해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는 사람은 사라지거나 줄고 있고 쓸모없는 일이 더 중요하게 여겨지고 악인들이 날뛰는 그런 상황입니다. 시인은 이런 상황을 두고 탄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비열하고 악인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주로 말과 깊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비열함이 높아지고 악인들이 날뛰는 그 상황이지만 그 특징이 말에 있다는 것을 이 절부터 사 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말, 입술, 혀 이런 단어들이 계속 이 절부터 사 절에 반복되고 있습니다. 요약하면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입니다. 아첨한다라는 것은 매끄러운 부드러운 말입니다. 이것은 듣기 좋은 말입니다. 두 마음으로 말하는 것은 속으로는 이 속을 챙기면서 겉으로는 듣기 좋은 말을 하는 것이죠. 자랑하는 혀에서 자랑은 크다라는 뜻입니다. 크게 말하는 것, 곧 힘 있는 말, 곧 말에 힘이 있고 능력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정리해보면 그 악인들, 그 비열함의 어떤 특징들이 듣기 좋고 능력이 있는, 그래서 사람들의 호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말들입니다. 유튜브에서 사람들이 좋아요, 구독 이것을 누르는 것은 사실은 광고를 통해서 돈을 벌어들이는 그런 시대입니다. 유튜브는 유튜브에 있는 모든 것이 틀렸다든지 모든 것이 쓸모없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그런데 엄청난 구독자가 몰리는 유튜브 중에도 진실하지 않고 왜곡된 경우들도 있고 그다지 유익하지도 않은 그런 유튜버도 있습니다. 진실과 가까워지는 것이 아니라 돈과 가까워지는 것이죠. 듣기 좋은 말, 유능한 그런 자랑하는 말만 하고 그래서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그러면서 경건과 진실은 없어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람들은 내 방송이니까 내가 알아서 한다. 오늘 십이 편에서 그 악한 사람들이 그런 말을 합니다. 자기 입속에 혀이기 때문에 내 입으로 내가 말하는데 뭘 간섭하냐. 사 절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말로 해서 안 될 일이 무엇인데.
하고 싶은 말 내 입으로 하는데 누가 하지 말라, 말, 하라 말라 하냐. 내 입속에 혀라고 함부로 입을 놀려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 믿는 사람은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 생각을 해야 합니다. 경건하고 충실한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는 사람은 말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듣는 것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뭘 듣고 있는지, 내가 어떤 내용을 말하고 있는지, 단지 듣기 좋고 단지 능력 있는 그런 유능한 말꾼이 아니어야 합니다. 경건하고 충실한 사람은, 하나님 믿는 사람은 내가 듣고 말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쓰고 보고 읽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듣기 좋은 말, 힘 있는 말과 대조적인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일 차적으로는 오 절의 말씀을 두고 이 육 절의 말씀에서 순결하다라고 말씀합니다. 확대해서 생각해보면 하나님 말씀은 흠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순결한데 일곱 번이나 완전히 결점이 없도록 단련한 은으로 비유합니다. 사람들은 듣기 좋은 말, 그리고 유능한, 그래서 말을 해서 이익을 챙기는 그런 시대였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때로는 딱딱하고 재미가 없을 수 있어요. 이 매끄럽고 큰 소리에 이 능력 있는 말은 듣기 좋고 부드럽고 호감이 가고 매력이 있고 재미도 있고, 예, 그런데 하나님 말씀은 때로 딱딱하고 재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것을 주의해야 되는 것이에요. 물론 하나님 말씀을 재미있게 하면 좋겠죠. 근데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말씀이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은 완전합니다. 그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고 사라지게 되고, 별로 중요하지 않는 것들이 중요하게 되고, 그래서 그 말쟁이들에 의해서, 악인들에 의해서 돈벌이하는 그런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무엇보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듣기 좋은 말, 재미있고 능력 있는 말이 아닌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또한 내 자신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는 사람으로서 말에서부터, 혀에서부터, 입술에서부터 우리가 깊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나이가 들어도, 직분자가 되어도 이런 우리의 말에 실수가 있어요. 우리는 완전하지 못해요. 다른 짐승들은 귀를 들으면서 자신의 혀, 이 입술에 대해서는 길들이지 못하는 우리의 연약함들을 우리 자신에게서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십 대 때부터 말하는 것에 대해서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뭘 듣기를 좋아하는지 이 듣는 것에 대해서, 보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훈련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 말씀이 생명이고 빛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마음 깊이 새겨두시기를 바랍니다.